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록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의 중심인 이곳 둔산동 갤러리아 백화점 인근에 위치한 지상 칠 층 빌딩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소개에 앞서 오늘 매물은 급매물이고요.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 가격은 원래 기존에 매도하려던 가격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나온 가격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급매물이니 잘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먼저 해당 건물의 위치를 지도로 설명해 드릴 건데요. 해당 빌딩은 이곳 갤러리아 백화점 인근 메인 상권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둔산동 상권은 크게 두 가지 상권으로 나누는데요. 이곳은 주로 술집보다는 음식점, 학원, 커피숍, 옷가게들로 형성되어 있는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둔산동 지상 칠 층 빌딩입니다. 건물 전면의 모습이고요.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이천사 년에 사용 승인난 건물입니다. 주차장은 건물 전면 지하에서 출입이 가능하고요. 현재 건물에는 이 층과 육 층 두 군데 공실이 있는 상태이며 나머지는 전부 만실 중인 건물입니다. 건물 후면 모습입니다. 건물 전면으로 출입하여 후면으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건물 후면은 일반 도로가 아닌 보행자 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보행자 도로로 유동인구도 많은 곳이고요. 건물 전면과 후면으로 모두 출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건물 주변 도로 여건의 모습입니다. 건물 전면은 이십 미터 도로가 접해 있으며 건물 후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행자 도로가 접해 있어서 유동이 앞뒤로 많은 곳입니다. 자, 그럼 해당 빌딩 상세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딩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면적은 백칠십이 점 육 평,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입니다. 건폐율 팔십구 퍼센트, 용적률 오백삼십삼 퍼센트로 건축되었고요. 주차는 자주식 두 대와 기계식 열여덟 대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상업지역 특성상 주차장은 해당 빌딩뿐 아니라 인근 모든 빌딩이 협소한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해당 빌딩의 매매 가격은 칠십구억입니다. 정말 급매물이고요. 현재 건물 내 총 보증금은 삼억 사천오백만, 총 월세는 이천오백육십만이며 현재 이 층 후면, 육 층 전면부가 공실 상태입니다. 현 수익률은 사 점 일 퍼센트이며 만실 시에는 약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관리는 현재 관리소장을 선임하여 건물 관리와 주차장을 관리 중이며 건물 미화는 현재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작업 중입니다. 임대 수익과는 별개로 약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관리 수익이 남아 향후 건물 유지 보수 비용으로 충당하시면 될 듯합니다. 매도자 사정으로 인해 정말 좋은 가격으로 매도하는 빌딩이며 최대한 좋은 가격으로 협상하여 매수 협의 가능합니다. 정말 이번 기회가 아니면 이 가격으로는 절대 매수할 수 없는 빌딩이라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조금 지루하더라도 건물 옥상부터 건물 내부를 영상을 통해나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 모습인데요. 옥상도 청소가 아주 잘 되어 있어 깔끔하게 유지 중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건물 전면 계단과 후면 계단으로 진출입이 가능하며 각 층별로도 앞뒤로 계단이 연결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원 유치하기 좋은 조건을 갖췄다고 볼 수 있고요. 화장실도 각 층 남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면으로 주차장 입구 모습입니다. 현재 주차는 자주식 두 대와 기계식 열여덟 대가 주차가 가능한데요. 아시다시피 이곳 둔산동 상업지역 특성상 주차가 협소한 점은 감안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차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어 문제없이 주차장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해당 건물 최대한 좋은 가격으로 협의하여 매수할 수 있습니다. 정말 급매물이고요. 무리하게 협의하지 않는 선에서 좋은 가격으로 매수 협의 가능합니다. 단순히 수익률뿐 아니라 이곳 둔산동 상업지역의 빌딩을 좋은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상세 정보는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좋은 거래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